근데 지성이가 최근에 저한테 문자가 오는 거예요. 형, 형 뭐라 했더라? 뭐, 뭐 이렇게 갑자기 연, 그러니까 걔는 좀 갑자기 연락할 때가 많아요. 그냥 갑자기 뭔가 영어 물어볼 때도 있고 갑자기 막 전화 올 때도 있고, 형 이거는 뭐고 뭐 이거 뭐야 뭐 하고 막 그럴 때 있고 하는데, 이번에는 갑자기 또 형, 형 내 말 들어야 돼. 형 다른 사람보다도 내 말 들어. 내 말 잘 들어. 형을 위한 거야. 막 이런, 이런 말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당연히 저는 그냥 웃기, 웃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근데 약간 걔도 진짜, 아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걔 약간 마인드를 저는 약간 어느 정도 공감하는 게 있거든요. 아무튼 그냥 귀여웠어요. 약간 진짜 귀여워. 형! 형! 뭐 그, 뭐라 있었지? 뭐라 그 적혀 있었는데 아무튼 그냥 형 내 말 들어. 다른 사람보다도 내 말 들어. 지성이 귀엽죠.